샬롬, 핫하디 핫한 곽까운도사와 함께하는 큐티 한 스푼. 하나님과 가깝고 여러분과 가까워지고 싶은 곽신영 강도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깊은 맛을 느끼기 위하여 큐티 한 스푼을 찾아온 존귀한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딱 한 스푼이니만큼 진하게 떠볼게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화요일, 오늘의 큐티 한 스푼, 매일 성경을 따라서 읽어볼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팔 장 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본 이십칠 장의 주요 포인트는 무엇이었죠? 바로 다윗이 혼자서 생각했다로부터 시작해서 침체기에 빠지는 장면이었죠. 그런데 오늘은 그 비슷한 맥락의 이야기가 사울에게 적용됩니다. 블레셋군의 진을 보고 두려워진 사울의 반응을 보면요, 표면적으로는 주님께 묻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예언자로도 대답하여 주지 않으시죠. 다윗과 달리 사울은 위기 상황에서 주님을 찾았는데 왜 반응하지 않으시지? 여러분, 사울이 정말 주님을 신뢰함으로 찾고 부르짖었던 것일까요? 만약 그러했더라면 침묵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사울의 다음 스텝은 왜 무당과 영매를 찾아가서 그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었을까요? 사울은 자신의 두려움을 해결하고 싶어하는 그 목적 하나로 주님을 무당, 영매와 다를 바 없는 위치에서 도구처럼 이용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하나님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칫 우리 역시도 신앙생활이라는 명목으로 하나님의 손만 구하지 않나요? 말씀을 매일같이 묵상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친밀한 관계는 마음이 나누어지는 관계이지 이익이 나누어지는 관계가 아니에요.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마음을 나누는 그 관계로 나아갈 수 있기를, 하나님의 손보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기에 더 힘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큐티 한 스푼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안녕.